좀 찍어도 됩니까?
아, 네, 그럼요.
아, 신기해서. 왜 진주에는 이런 걸 안 해, 내가 안 해주고, 시, 걱정이 엄청 심했는데, 서울에는 해주는데, 어차피 의료 일종이라서 다 공짜인데.
치료할게요.
예.
사람 사는 건 다 똑같지 않을까, 예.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한다 아닙니까? 근데요, 관리 못한 거는 내 잘못이거든요. 그래서 내는 아파도 착한 사람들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. 서울살이가 한 달이 조금 돼갑니다. 아, 넘었나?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하루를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. 늪에서 빠져나온 사람 마냥 외롭고 힘듦을 잘 견디고 있습니다. 제가 사는 동네도 이제 익숙해지네요. 어린 날에 엄마 손잡고 골목을 다니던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. 골목길은 왠지 향수도 나고 포근한 느낌도 듭니다. 한 달이 지났으니까 이제 새로운 미용실에서 머리도 한번 깎아 볼라고 폼 잡고 있습니다. 그러고 예, 한 주를 절약하며 보낼라고 이제 장도 자주 보러 옵니다. 뭐 생활비가 없어서 절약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사지는 못해요.
파김치 없습니까? 다 떨어졌습니까?
아, 재료값이 비싸지가 파김치가 없네요.
그럼 이거, 이거 오천 원.
그래서 열무김치를 좀 사십니다. 아, 마음은 더 사고 싶은데 까만콩 하나 더 사십니다. 많이 못 사예.
까만콩 하나, 하나, 하나 하고요.
하루가 지나고 이제 오늘은 병원 가는 날입니다.
제가 사는 동네 골목길이 참 예쁩니다. 구십 년도에 형성된 건물들이 많은데, 어, 지난날 제 어렸을 적 살았, 살았었던 그런 기억들이 막 나고 그럽니다. 아, 머리가 나쁘면 삼 대가 고생한다 그랬는데, 우리 할아버지가 아버지는 머리가 좋았는데 나를 기억이 잘 안 나지만, 한 나올 때 마스크를 빠먹, 빼뜨려 먹었어요. 약국에 왔어요. 규제를 완화해도 병원에서는 마스크를, 아, 늦잠을 어제 밤에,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요. 막 앞에 이제 애들이랑 만나고 왔으니까 애들이랑 뭘 만들어 보려고 막 구상하고 막 하다 보니까 계속 머릿속에 아무튼 그래요. 어, 바람 불.
밖을 나오면 아픈 것도 있고 예. 이래 씩씩하게 내가 뛰대입니다. 조금 젊어서 내 인생을 찾지 못해가 지금 좀 헤매고 있지만은 예. 내 삶을 돌이켜 봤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이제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내 일상이 좀 달라 보이지. 놈들하고는 좀 다르깁니다. 근데 예, 살아가는 건 다 비슷하다 생각합니다. 힘들었고 외롭고 무서웠고 즐거웠고 후회했고. 그래서 지금은 또 다른 세상을 살고 있어요. 아이, 고마 아프모 치료받는 게 정상 아닙니까? 근데 왜 안 했을까? 잘못된 걸 알면서도 발을 못 빼는 건 어리석은 것입니다. 주변 사람들은 뭐 각자의 길을 가고 있지만 예, 자신의 인생사를 기억 못하고 뭐 이리 흩어지가 살고 있지만은 또 그래 예, 인생은 그런 것 같아. 예. 이 현실에 굴하느냐 아니면 타고난 성향대로 가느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어려운 일이지만 저는 저의 성향대로 이제야 가고 있습니다. 아이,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정답이 있습니까? 그냥 상대를 배려하면 좀 좋지 않을까 예. 내하고 좀 다르다고 해서 상대를 비판하거나 멀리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 사이코패스만 아닌 이상 우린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그래 살아가고 있거든요. 또 하루가 지나십니다. 마 좀 되네예. 오늘은 저랑 같은 꿈을 꾸는, 같이 꾸는 사람들하고 공부하기 위해서 갑니다.
출발.
아마 발이 무겁고 조금 지치면 뭐 또 쉬다 가면 됩니다.
그래도 예, 이 서울은 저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과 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참 많더라고요. 예. 아니, 대한민국 사람들 대부분이 여기서 살고 있다 아닙니까? 경기도 서울에. 예. 같은 꿈을 가진 분들과 이 교류나 협업이 서울에서는 가능해. 예. 뭐 꼭 살면서 꿈을 이룬다기보다는 가는 길이 더 재밌지 않을까 예. 좋은 말이 써져 있네 예. 난 참 변함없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어허, 자자참. 시, 어, 열 명 정도 되는 수업에 남자는 제가 막내입니다. 여성분들이 더 많고 예. 퇴근길에 이 지하철 많은 사람들 틈에 내려가 밤길을 좀 걸으십니다. 밤에는 이제 좀 선선하게 이제 가을이 와십니다. 아니, 우리 가의 길은 좀 틀리도 뭐 이렇게 저는 하루를 새롭게 보내고 있습니다. 또 다음날 되십니다. 비가 와갖고, 아, 비가 좀 많이 올랐구네 오늘은. 내가 예, 비가 오면 몸이 좀 한자라서 몸이 말이 아닙니다. 근데 제가 서울에 이 놀러 온 건 아니다 아닙니까 또. 야, 제가 하는 연기, 연출, 촬영, 편집을 집에서 할 것도 많고 그래서 나와야 됩니다. 이제 수강, 어저께 수강하면서 감독님이 또 숙제도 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스트레칭도 하고 예. 오늘 하루를 뭐 힘들지 않게 가려고 몸부터 이렇게 깨웁니다. 루틴 좋지 예. 젊어선 그랬고 나이 먹어선 이랬다. 우린 죽을 때가 되면 다 철이 든다. 개똥 철학이다 예. 현재를 즐기십시오. 그리고 꿈꾸십시오. 살아보니까 별거 없더라고 예. 아픔도 다 지나갈 것이고 예. 이래 달리다 보면 예, 지나온 길이 또 생각이 날 깁니다.
그 생각날 때 좋은 과거가 되시길 바라면서 하루하루 파이팅입니다. 우린 다르지만 어쩌면 사는 건 똑같지 않나 싶습니다. 아이고, 또 내가 살아라고 보이소 힘내라고 이렇게 먹거리를 보내주지 않습니까? 그래서 더 열심히 뭐 아자아자 해야 될기라. 아, 너무 큰일 났다. 내일 간초바를 또 안 받았네. 또 받자.
네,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. 빌리지프로 정감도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화이팅 할게요.